살려줘!
군요.
안녕하세요.
탬탬버린님, 저희 회의해야 됩니다.
안녕하세요. 예, 왜요?
여기 그룹에서 자꾸 한 명이 탈출을 하려고 합니다.
아, 그분이요?
맞습니다, 맞습니다.
또 세 명이서 같이 기강을 잡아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, 기강 잡다가 런 하면 어떡해요?
맞습니다, 맞습니다. 그럼 잘해줍시다. <laughs> 완전 잘해주고 완전 우쭈쭈 해주고.
<laughs> 그러면 그것 때문에 왜 이러세요?
너무 괴롭혔으니까.
하고 런 하면 어떡합니까?
그 후에는 삐딱하게 인사해보죠.
<laughs> 띠껍다고 런하면 어떡합니까?
일단은 그러면 잘해주고 한 번만 더 나가면 이렇게 계속 잘해줄 거라고 기강을 잡읍시다.
<laughs> 아, 괜찮은 것 같아요. 찬성합니다.
근데 이거 누가 방 만들어야 되는데 오늘은 뚜띠를 안 시킬까요?
그러면은 자기의 그걸 뺏는다고 싫어하지 않을까요?
캐릭터 컨셉을 잡았는데 컨셉까지는 뺏지 맙시다.
그니깐요.
이 동호회가 오늘 이렇게 돌아갈 수 있었던 건 또 나나양님께서 게임 추천을 해줬기 때문이 아닐까. 나나양 회원님께 박수 쳐드립니다.
근데 정말 걱정돼요. 게임이 별로일 것 같아서.
<laughs>
아니에요, 아니. 어떤 게임이든지 우리 함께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?
와, 감동.
맞습니다, 맞습니다. 역시 대장님. 직책에 어울리는 멋진 연설.
<laughs>
아, 오셨다.
어머, 오셨다.
선생님, 어서오세요.
아, 오늘 진짜 일찍 오셨다.
어서오세요. 그러니까 시간 역시 약속 딱딱 잘 지킨다니까?
진짜 약속 잘 지키신. 잠깐만, 이거 <laughs> 칭찬이 아니라 뭔가 비꼬는 것 같은데?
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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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<laughs>
물결표
졸리는 거
선생님 왜 오늘 마이크를 안 쓰세요?
물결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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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결
기분이 아닌가 봐.
천천히 키는 거지.
조금 싶으면 안 쓰셔도 돼요. 갑자기 침 뱉었는데요?
노멀 모드로 리틀 오스레아 펄했다고 헐크크크
아, 디코방에 침 뱉으시면 어떡해요. <laughs> 제가 치울게요.
<laughs>
잘해줘, 잘해줘.
역시 우리만큼 잘해주는 사람들이 없다니까?
진짜 최고의 동호회라니까?
역시 마지막이라 그런지 다들 잘해주시네요.
정신사람님 니은 99개월 구독 감사.
<laughs> 이거 아닌데?
뭐라?
야, 뭘 마지막이야.
뭐라?
정말 아쉽습니다.
졸업이라고.
아쉬우면 취소하죠, 오케이.
제?
그러면 게임 가도록 하겠습니다. 방파기 캐릭터님.
아, 벌써 피곤하다.
아, 방파기는 또 우리 뚜띠 회원님이 또 잘하시거든요.
그니까 제일 잘해 세상에서.
와.
그냥 귀찮아서 다 안 파시는 거잖아요. <laughs>
와, 서운하네.
우리가 기다리는 중.
조인 게임 룰을 준비하는 중.
뭐 있어야지?
엄청나게 파고 있겠지?
엄청나게 파고 있는 건 뭔데? <laughs>
엄청난 최고의 방.
토마스 선장. 방 제일 잘 파는 사람 1위.
파기 최고.
힘들다.
오.
사토바이다.
<laughs> 토마이 뭐야 이거?
사토바이.
<laughs> 개웃기네. 헐! 로드킬!
오른쪽 팔굽혀펴기 한다.
<laughs>
잠깐만, 우리 왜 다 똑같이 생겼냐?
야, 이거 움직이는 거 왜?
얘 check on. 얘도 check on. 얘도 check on.
내가 맞출게. 여기 김뚜띠, 여기 탬탬버린, 여기 나나양이.
와, 어떻게 내가 지금 얘 확인하고 있어.
이거 ESC 누르면 세팅.
야, 나 혹시 앉아있니? 왜 안 일어나니?
꿀꿀꿀.
님 앉아서 네 발로 걷고 있는데.
왜 안 일어나?
아니 뭐.
님 지금 사족보행하고 있다니까요?
아니 이거 어떻게 일어나 진짜로? 잠깐만.
일어났어!
어떻게 일어났어?
어떻게 일어났어?
아, R키.
10,000원.
아.
알려주십시오.
못 들었다.
이거 못 들었다.
나나야, 잘 봐. 컨트롤을 누르면 이렇게 앉거든?
응.
그래, 뭘 누르게?
<laughs> 나나양은 우리의 펫인 걸로 하자. <laughs> 징그러워 저거.
야, 무서워!
나나양 R 눌러 R.
아, 누가 만졌는데?
어? 뭐야 나 게임 서버 뭐야?
아야, 누구 뭐야 이거 이 사람.
어? <laughs> 저러고 있어. 씨.
자세 어떻게 그렇게 하냐? 개신기하다.
마지막 그녀의 손을 한 번씩 잡아주세요.
손 잡아주세요. 안녕. 이거 방 다시 파야 돼.
아, 다시 떨어져.
탬탬이 또 사진 있네.
사진이 엄청 밝다. 곧 죽을 사람.
<laughs> 또 나만 승천이야?
야, 근데 여기 불 켜는 거 없냐? 왜 이렇게 어둡냐?
불 있는 대로 얘를 데려가자. 그렇지, 그렇지.
아. <laughs> 뭐래, 뭐래?
<laughs>
주인을 찾아야 된대.
응?
아, 그럼 이 집에 들어가 봐야 되네.
잠시만 좀 과한데?
<laughs>
무거운 물체를 찾아서 부수래.
아, 돌? <laughs> 잡았다, 잡았다!
나 집었어!
일어나! 오, 오, 오! 어?
어?
잠깐만, 이게 이렇게.
근데 이렇게 들어가도 되는 거야, 남의 집에 막.
그니까. <laughs> 어?
잡혔어, 잡혔어. 탬탬 잡혔어, 잡혔어.
와! 와! 너무 어두운데?
닭이 너무 소리를 지르는데?
아니, 이게 보여야 뭘 무슨 조작을 하든가 말든가 할 거 아니야.
나 죽었어?
어?
님 죽었는데요?
나 서랍 열고 있었는데?
뭔가 닭이 돌아다니는데요?
아, 걔가 죽인 건가? 닭이?
아니, 닭이 사람을 어떻게 죽여? <laughs> 어, 진짜다!
근데 닭이 때려.
이거 돌로 죽이자. 돌 어떻게 집는 거야?
못 집다니.
해서! 이거를 어떻게 찍지?
찍어.
아야, 아야. 아! <laughs> 야, 다 개쎄. <laughs> 어?
죽었어, 죽었어. 죽었어, 죽었어.
<laughs> 나 살아난 줄 알았잖아, 이씨.
나 봐. 일으키고 있어, 내가.
내 앞에 누구야? 개 못생겼어, 저거.
야, 저거라니! <laughs>
한 번만 다시 리로드 할까요? 한 번만?
불빛이 보여요.
오케이, 한 번만 다.
여기도 문이 있다.
아니, 이거 아까 어떻게 좀.
<laughs> 점리야, 오늘 안에 열 수 있지?
어어. <laughs>
<laughs> 문이 잠겨 있어서 안 열렸던 걸 수도 있어.
아, 이거 바퀴 여기다 껴야 되나봐.
점리 다시 열어봐.
어머, 여기 돼지가 있네?
둘.
아.
어!
왜 이렇게 잘해?
와우! 차력 쇼쇼쇼.
우와.
이걸, 뭐야?
오, 꼈어!
아, 우와.
아, 이걸로 문을 부수나?
아, 이걸로 들이박나 보다.
아! 나나야, 이거 어떡해?
<laughs>
<laughs> 근데 시동을 어떻게 걸어?
시동 누가 걸라고 하는 중.
<laughs> 신중한 거 보소. <laughs> 어?
<laughs> 밀어, 밀어, 밀어.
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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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! 걸린 거야?
아무것도 안 되는데.
아무 소리도 안 나.
아무 소리도 안 나.
아, 이건가?
그거 뭐, 왜 머리로 돌리려고 하고 있어? 뭐야, 누구야, 이거?
<laughs> 그 뭐해, 바보야. 오!
뭐야?
머리로 돌려줘, 머리로 돌려줘!
머리로 해, 머리로 해!
<laughs> 머리로 돌려줘.
다시 들이박아, 다.
뭐지, 현실.
섬세한 거 봐. 뚜띠 손.
좀 더 힘을 줘! 위로!
아, 나 겁나 답답해?
아, 답답해. <laughs> 아니.
너해!
이걸 도와주지 못하는 내 자신이 답답하다고.
<laughs> 나 겁나 잘하는데, 이제?
<laughs> 5바퀴!
야, 어떻게, 뭐야?
6바퀴! 근데 왜 시동이 안 걸려?
이거 핸들 아니에요? 제가 보고 있는 거? 이거 왼쪽에.
아, 야, 근데 저걸 어떻게 가져와? 그리고 여기 이거 플레이 버튼 있어.
여기 아래. 어, 깜짝이야!
뭐야?
뭐야, 깜짝이야.
DJ, 예! <laughs> 예, party tonight! <laughs> 야, 춤추니까 떨어졌어! 이거 이렇게 하는 거네!
와, 이거 어떻게 했어?
와, 내가 해냈다.
아, 나.
됐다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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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그대로 가져와.
<laughs> 와.
와, 서빙 잘하시네요.
안 돼!
어? 아, 잠깐만!
야, 돼지 속으로 들어갔어!
아, 잠깐만!
잠깐만!
진짜 먹었는데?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됐다, 찾았어, 찾았어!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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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이게 안 집어지네?
어! 구했다.
하나하나가 호러인데?
그니까.
아, 나 저기.
이거에서 이렇게 꽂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손 주지 마.
그렇게 들고 있을 때 위에서 누가 잡아.
그니까 이거, 자, 이거 너 잡아줘. 잡아봐. 잡은 사람? <laughs> 잡았다!
답은
그럼 내가 손을 놓을게.
완벽하다.
오케이. 근데 점점 고여가고 있긴 해.
그냥 여기서 꽂을 수 있지 않을까요? 어!
되네!
됐다.
응.
한번 돌려는 볼까?
이거 시동.
점점 화난다고 욕을 하고 있어.
<laughs> 아, 봤어? <laughs> 빨리 하고 있는데?
돌릴 수는 있는데.
방금 겁나 빨랐어.
잠깐만, 저희 누가 한 명 죽었네. 이거 누구야?
저 죽었는데요? <laughs> 왜 죽었어요?
리로드 할까요? 방향이 이상한 데로 가는데요?
그리고 이들은 세 번 더 죽고
됐어, 됐어, 됐어.
됐다.
또 돌려버렸다.
<laughs> 멋있어. 된 거 같은데?
오.
시동 걸렸어, 시동 걸렸어.
됐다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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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!
간다. 느낌이 좋다.
나이스!
아! 휴!
드디어! 너무 어려웠어. 손전등 하나 여기 있고. 네?
게임 저장할 수 있대.
설마 카세트 이게 저장인가?
카세트 테이프 문.
도전!
카세트를 넣어야 돼, 저거를.
아니.
아니, 이거 실화냐?
<laughs> 야, 잘한대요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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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눈빛을 틀었어.
어, 됐다!
아, 됐다.
어, 됐다.
나이스!
여기에 뭘 연결을 해야 되는 것 같은데? 저기에 뭘 연결을 하면 이제 문이 자동으로 열리는 거 아니야, 이거? 그러면 우리 저 집을 가보자.
자, 손전등 입장해주세요.
와.
여기 열쇠인가 봐봐.
진짜, 진짜
여기 옆에 있는 문 여는 건가 봐, 그걸로.
아, 화나. 화나.
숨 막혀!
아.
떨어질 것 같.
아니, 잡기 전문 탬탬버린이 간다. 잠깐 비켜봐. 잡았다.
어.
와,
이야, 잘 잡는데?
후.
점례 왜 이렇게 잘해?
뭐 이렇게 잘해?
나 약간 이 게임에 <laughs> 재능 생겨버린 걸지도.
오.
돌렸는데.
예. 문고리를 이제 여셔야죠.
<laughs> 아이씨.
어, 열린다.
어, 됐다.
됐어, 됐어, 됐어.
탕탕탕탕, 나.
내가 마당에다 하나 떨궈 놨는데, 돌.
근데 이걸로 공격을 어떻게 하냐?
보니까 타격 각으로?
못 쓴대.
또 돌게.
잡았어!
잘한다.
들어갔네.
프로게이머다. 프로게이머.
어이, 나 이 게임 잘한다. <laughs> 아니, 왜 돌로 잘해서 그래?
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.
나 죽일라 그랬어! 아, 근데 안 보이네.
따로 내려놔. 빨리 집어.
죽기 페이커 간다?
근데 저기 개 안 집힌다니까?
어. 누가 서랍 고정시켜주면 좋겠다, 진짜. 어, 잡았어. 아, <laughs> 너무 힘들어.
저희 이 문 열면 엔딩으로 볼까요?
<laughs> 어, 좋아요.
와. 와.
아! 왜?